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일본 선교사 Kim YOUNGKWON입니다. 아, 오랜만에 아, 이렇게 아, 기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월 달에 찍고 제가 찍지 못했는데 에, 사월 달에 석 달 만에 이렇게 기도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어, 찾아뵙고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아, 예, 마스크 혼자 있으니까 붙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일본은 지금 어, 감염자 수가 계속 어, 증가하고 있습니다. 거의 지금 뭐 누적 감염자 수가 한 오십만 명 정도 육박했거든요. 사십칠만 명, 팔만, 팔만 명 이 정도 돼가는데, 예, 지금 계속 이제 늘어나고 있고, 어, 또 보통 이게 나가보면 사람들이 이제는 뭐 그 뭡니까, 어, 워낙 오래되다 <laughs> 보니까 피로감을 느껴가지고, 어, 뭐 티비에서 한 번씩 나오는 거 보면 마스크 안 하고 다니는 사람들도 뭐 제법 보이고, 경각심 어, 느끼지 못하고 그냥 일상생활을 하고 있는 것 우리가 이제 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어, 아직까지 많이 감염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 올림픽 하려고 이제 그렇게 하지 않는가, 뭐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죠. 뭐 일반 시민들은 올림픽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어, 올림픽도 뭐 할지 안 할지, 또 뭐 일단 하더라도 해외에서 관중들이 오지, 오지 않도록 그렇게 이제 뭐 결정의 상황이기 때문에 축소해서 하지 않겠는가, 아, 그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 이제 제가 섬기고 있는 우리 에덴교회는 어, 뭐 긴급 사태가 풀리고 난 다음부터는 이제 바로 어, 대면 예배 모두 다 교회 오셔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드리고 있고, 고난 주간에는 뭐 매일 밤 여덟 시 반에 어, 오시라 해가지고 어, 기도회, 어, 매일 고난주간 특별 기도회, 저녁 기도회를 어, 또 드렸습니다. 드렸고, 어, 부활주일에는 또, 어, 성찬식도 했습니다. 우리가 뭐 일 인용으로 이렇게 조금 뭐 이렇게 따로 포장된 게 팔더라고. 개별, 개별 포장돼 가지고 성찬식을 할 수 있도록 그 파는 거 사가지고, 어, 너무 오랫동안 성찬식을 하지 않아 가지고 또 성찬식도 우리가, 어, 조심하면서, 어, 부활절 날, 어, 그렇게 했습니다. 부활절 우리가 식사도 뭐 같이 못하니까 또 이렇게 비빔밥, 오벤또, 벤또를 이제 도시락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에게 집에 갈 때 하나씩 가져가시라고 이렇게 이제 나눠드렸습니다. 또 이런 것을 보면서 아유, 너무 교회가 뭐 위험하게 그렇게 모이는 거 아니냐 뭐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일본은 지금 뭐 극장도 하고 뭐 유원지도 하고 뭐 사람들 뭐 온 천지 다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laughs> 교회만 뭐 문을 닫아놓고 오지 마라 하고 뭐 모임 안 하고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렇게, 예, 뭐 다 같이 안 하면 같이 안 하겠지만은 뭐 우리가 동참하겠지만은 지금은 뭐 어디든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도 조심하면서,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예, 우리 교회에서 해야 될, 어, 그런 모임들이나 예배들, 어, 뭐 이런 부분들을, 어, 또 하고 있다. 어, 또 특별히 위해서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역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우리가 또 제가 교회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로서 또 목사로서 해야 할 일들, 여러분들이 교회 다니면서 하고 있는 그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우리 교회에서 지금 다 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뭐, 뭐 주일날 예배 드리고, 뭐 새벽기도 드리고, 수요기도 드리고, 또 주일학교 하고, 청년부도 모임 뭐 있고, 또 뭐 우리가 뭐 구역, 구역 식구들도 있고, 뭐, 예, 뭐, 예, 이런 일반적인 그런 교회 사역들은, 어, 지금 정상적으로, 어, 또 뭐 할 사람, 그 부분들을 할 사람은 좀 저밖에 없기 때문에 또 어, 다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묵고지마 우리 노숙자 홈리스 사역들 이월 달부터 재개해가지고 긴급 사태였기 때문에 예배 드리지 않고 뭐 찬양 나눠, 찬양을 부르지 않고 먹을 것만 나눠드리다가 긴급 사태가 풀리고 난 다음에 우리 사월 달부터는 이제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노숙자분 가운데에 야, 이 모였는데 그래도 예배라도 드리고 나눠줘야지 예배도 안 드려가지고 우리가 뭐 이렇게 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배 안 드릴 때는 먹을 것만 나눠줄 때는요, 그분은 오, 오지도 않았어요. 오지 않고 예배를 재개하니까 그분이 오시더라고요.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하여튼 뭐 또 한 달, 한 두 달 동안 어, 뭐 늘 이렇게 몸이 안 좋으신 할아버지인데 안 보여가지고 사실 좀 걱정을 했습니다. 오타상이라고 할아버지신데, 근데 또 날 좋아지니까 사월 달이니까 오셨더라고요. 오셔가지고 어, 그동안 안 보여, 안 보여서 걱정했다니까 병원에 입원했다더라고요. 뭐 폐렴 때문에 어, 급하게 병원에 이제 입원해가지고 그래서 퇴원을 했다고 어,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분도 어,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월부터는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또 먹을 거 나눠드리고 이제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일이 안전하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주십시오. 뭐 삼월 달에는요, 뭐 백이십 명 넘게까지 왔습니다. 사람들이 뭐 새로운 사람들도 보이고, 첫 주만 되면 이제 이 사람들은 나라에서 돈 나오는 걸 받는 사람도 있거든요. 생활보호 대상자들을. 그래서 첫 주는 좀 숫자가 줄어드는데, 하여튼 삼월 말에는요, 뭐 백이십 명 정도 이렇게 막 넘게 막 이렇게 모여, 모여가지고 우리가 먹을 거 나눠드리고 또 사월부터 예배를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한국어 교실도 우리가 이월 달부터 어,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겨울 특강에서 삼월 중순까지 그렇게 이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사월 달 우리 이제 지난주 수요일부터 또 사월 학기 개강을 했습니다. 사월 학기는 일단 열 명 정도가 이렇게 어, 참석을 했습니다. 새로 오신 분이 지금 네 분이 있습니다. 네 분. 새로 한국어 배우겠다고 이제 오신 일본어, 일본인, 예, 또 이성분들이 네 분이셔가지고 또 새로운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반을 만들어가지고 어, 또 간이 대책한다고 비닐 다 차단해가지고 뭐 책상도 개인 책상 다 샀습니다. 개인 책상하고 비닐 다 이렇게 앞뒤로 다 막아가지고 안전하게 또 그렇게 이제 한국어 교실, 예, 진행하도록 어, 그렇게 준비, 어, 준비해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이를 위해서 또 다섯 분의 선생님들이 예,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는 학기는요, 칠월 달까지 어, 이 학기가 어, 계속 진행될 예정이니까 우리 한국어 교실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계속 기도를 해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기도 제목을 제가 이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어, 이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특별히 말씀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요, 제가 뭐 설교하는 <laughs> 기계가 아닌가, 묵상하는 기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 설교할 일들이 많습니다. 주일날 뭐 두 번 일본어 설교, 한국어 설교 하지요. 또 새벽기도 뭐 주중에 어, 매일 해야 되지요. 또 수요기도에 설교해야 되고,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묵고지마 홈리스 사역에 또 설교를 또 제가 담당을 해가지고 설교를 또 어, 해야 되지요. 지금 또 아침마다 우리 성도들 묵상 큐티하는 그 내용도 제가 묵상해가지고 창세기부터 지금 또 제가 묵상한 내용들을 적어가지고 나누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돌아서면 묵상을 해야 되고, 돌아서면 또 설교를 준비를 해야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사실은 이제 쉬운 일은 어 아닙니다. 아니라 가지고 계속적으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여러분 저를 위해서 어 기도를 해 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또 이제 기도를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 좀 무기력함이 사실은 저를 이렇게, 이렇게 찾아들려고 하거든요. 참 신기한 게 뭐냐면 바쁜데도 무기력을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막 해야 할 일은 많고 바쁘고 뭐 해야 되는데 이게 막 하기 싫은 거예요. 막 무기력해지고 막 하지만 이제 그 일을 해야 되니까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닥쳐가지고 급하게 막 준비해가지고 막 하는 이런 현상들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해야 할 일도 있고 또 감당해야 될 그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에, 무기력을 느끼지 않고 잘 극복하고 이 사역들을 어, 주어진 어, 선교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사역하면서 또 주어진 주중에 선교 사역, 사명들을 어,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내는 고희정 선교사는 올해부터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에서 이제 지원하는 서포트하고 있는 후원하고 있는 제이티제이 선교신학교, 일본 신학교입니다. 거기에 제가 공부를 좀 해랬습니다. 그럼 일본어뿐만 아니라 또 신학적인 부분들이나 일본 교회를 또 이렇게 예, 또 뭐 섬기고 일본 분들과 묵상 교제할 때에 또 교회 용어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년간 야간 신학입니다. 저녁에 이제 가서 어, 공부하는 그 신학을 공부하도록 해서 올해 이제 사월 달부터 거기 이제 입학해서 지금 매일 어, 그곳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좀 피곤해 합니다. 낮에 같이 사역하다가 또 저녁 되면 밤에 어, 여섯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수업을 들으러 가니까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위해서는 온유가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이제 뭐 작년도 마찬가지지만 코로나 때문에 취업이 사실은 좀 쉽지 않은 그런 어, 것을 느낍니다. 또 온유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가운데에 또 이렇게 취업이 단순히 뭐 취직이 목적이 아니고 돈 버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어, 또 이렇게 계획이 있, 있기 때문에 하나님 섭리를 잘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이 과정 가운데 있, 있도록 첫째 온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선한이하고 또 셋째 막내 은민이 뭐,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일 년 동안 학교도 못 가지 않습니까? 뭐 은민이는 뭐 입학식도 없었고 뭐 계속 이제 학교 뭐 친구들도 뭐 <laughs> 만나 만나 보지도 못하고 학교 캠퍼스 구경도 뭐 이렇게 뭐 몇 번 가보지도 못하고 그랬는데 우리 두 이제 선한이 은민이도 어, 코로나 가운데 안전하고 또 학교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어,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 가족들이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여러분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로나 걸리면 골치 아픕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 뭐 교회 사역이 있죠. 뭐 사역들이 많은데 코로나 걸리면 야 이거 진짜 뭐 가능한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우리 가족들, 어, 우리 가족 한 명만 걸려도 또 다 이렇게 어, 영향이 있으니까 주의 나라를 위해 주의 사역을 위해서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저 많이, 많이 조심합니다. 뭐 다른 사람들 뭐 이렇게 터치하거나 아니면 뭐 어디 만졌으면 즉시 소독하고 마스크 꼭 끼고 다니고 이런 부분들 가능한 한 뭐 지킬 것들은 지키고 있으니까 안전하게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어, 기도를 해 주시기를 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우리 그 한국의 제 가족들을 위해서 이런 기도 부탁을 뭐 좀 송구스럽지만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 아버지가 어, 대장암 수술하신 이후에 또 지난해에 뇌출혈을 당하셔가지고 또 오랫동안 고생을 하셨고, 어머니는 치매기가 있으셔가지고 어, 뭐 거의 이제 좀 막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고, 어, 예. 그리고 이제 저희 큰 누나 같은 경우에는 저 이제 새로 이제 신장암이 또 발견돼 가지고 유월 달에 암 수술을 또 해야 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어, 제가 한국에 있는 가족들 이렇게 기도 제목들을 여러분 잘 내놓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여러분 가족들도 뭐 기도 제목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아프신 분들도 많고 뭐 다 똑같, 똑같이 겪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도 뭐 그렇게 어, 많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또 특별히 이제 유월 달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저희 이제 큰 누나를 위해서 어, 또 기도를 해주셨으면 어, 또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염치불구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어, 기도 제목을 부탁을 드립니다. 한국의 가족들이 아프더라도 지금 갈 수 없는 상황이고, 뭐 아들은 저 혼자뿐이거든요. 일남 사녀 중에 뭐 아들 하나인데 뭐 아무것도 뭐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이 없다 보니까 뭐 기도할 뿐이고 또 여러분들 기도 부탁할 뿐인데, 예, 이런 부분들도 하나님께서 또 긍휼을 베풀어 주셔가지고 한국에 있는 가족들도 하나님께서 또 건강을 좀 지켜달라고 여러분 어, 기도를 해주셨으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뭐 늘 똑같은 사역이고 어찌 보면 똑같이 돌아가는 일들 가운데 뭐 일상 가운데 있지만은요. 어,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조금씩 확장되어 가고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뭐 매일 일상이 똑같지 않습니까? 하지만 매일 똑같은 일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간다는 것들을 제가 믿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후원하시는 분들도 힘들 거고 또 여러 가지 또 기도 제목들도 있을 거고 어려운 가운데 있을 것인데, 주님 이분들도 하나님께서 어, 도와달라고 또 뭐 서로서로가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하고 있으니까 서로서로가 힘을 내고 뭐 조금만 더 지나면 또 뭐 이 코로나도 지나갈 것이고 또 좀 힘을 내시고 오늘도 어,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수님 곧 오십니다.